오늘은 아, 저번 동영상에서 아, 질소, 아, 질소 비료에 대해서 이제 한번 올렸고, 이번에는 인산 비료에 대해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자, 당도를 올리는 게 가장 어렵습니다. 특히 이제, 이제 노지에서 이제 수확철에 이제 장마가 겹치면 당도가 많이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지금 농가분들이 특히 이제 당도를 올리기 위해서 뭐 많은 종류의 이제 그 영양제라든가 비료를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인산이 우리가 당도 올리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인산입니다. 인산. 인산 비료를 주어야 우리가 이렇게 당도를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인산 비료, 인산 비료가 당도에 얼마나 중요한가에 대해서 한번 제 경험과 그 다음에 이런 다른 유튜브 채널을 이제 통해서 제가 이제 보고 느낀 점 비교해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그 인산은 이제 뿌리, 어, 끝부분에 이렇게 존재하면서 이제 새 뿌리를 내는데 이렇게 중요한 기능도 하고, 어, 또 새 잎을 내는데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인산은 뿌리와 특히 열매, 이 뿌리와 열매에 이제 관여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꽃눈이 생기고 이제 또 열매를 맺히는데 이제 필요한 영양소, 이제 유월부터 이제 팔월 사이에 이제 다음에 열매가 달릴 결과지가 될 이제 세 가지가 나오고, 이제 꽃눈이 맺힐 때 그때 이제 또 우리가 인산이 한번 사용을 합니다. 주로 이제 인산가리를 사용해서 이제 꽃눈을 이제 튼튼하게 만듭니다. 이게 너무 비, 질소가 너무 많아가지고 너무 웃자라면 꽃눈이 생성이 되지 않습니다. 특히 이제 하우스에서 여름 고온으로, 여름과 가을에 이제 고온으로 인해서 이제 꽃눈이 생기지 않아서 다음에 이제 나무만 웃자라서 수확량이 현저하게 줄어드는 이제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인산비료를 적절히 사용해서 이 꽃눈이라든가 이 열매 품질을 좋게 만들기 위해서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튼튼한 꽃눈이나 이제 우량한 이제 꽃눈을 맺히려면 꼭 인산, 인산 이 비료를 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인산은 이 흡수가 잘 안 됩니다. 인산은 우리가 실제로 주더라도 뿌리에서 흡수가 잘 안 되기 때문에 수용성, 물에 타서, 특히 이제 블루베리는 화분이라든가 필름 재배, 이런 재배 상황망 이제 화분 재배를 많이 하기 때문에 또 물을 자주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우리가 물에 타서 꾸준히 조금씩 계속 관주를 해주어서 뿌리가 흡수할 수 있게끔 만들어줘야 됩니다. 이 뿌리에서 이 인산이 약 한 이 센티미터 정도밖에 이동을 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질소나 우리가 카리는 흡수율이 좋지만 인산이 워낙 흡수가 안 되기 때문에 아, 인산 비료는 특히 신경 써서 특히 수용성 물에 타서 이제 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인산은 이제 보통 이제 토양 온도가 십 도 이하면 이제 흡수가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봄에 꽃이 필 때 이제 우리가 엽면 시비를 이제 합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에 어, 엽면 시비는 이제 농가분들이 이제 거의 아, 지금 이렇게 트랙터가 지나가서 굉장히 소음이 시끄럽니다. 음, 농촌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뿌리 생육 부진이라든가 개화, 이제 착과, 착과수, 열매수, 이제 감소 수확물 품질 저하 시 인산 흡수를 위해서 꼭 개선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인산은 그 다른 성분과 결합해서 식물이 이용하기 힘든 형태로 변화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특히 피에이치 같은 경우, 블루베리 같은 경우도 피에이치 같은 경우를 잘 조절해서 그 줘야 됩니다. 그래서 그 이제 어느 시-, 이제 인산 같은 경우에 이제 어느 시, 이제 우리가 노지에서, 이제 하우스가 아닌 노지에서 어느 시기에 이제 저 좀 더 신경을 써야 하냐, 이것이 이제 문제입니다. 이제 노지에서 어 이제 보통 우리가 이제 유월 달에 이제 수확에 들어가는데 주로 이제 질소 성분이 없고 이제 착색이 진행이 되면 인산가리, 인산칼슘을 줍니다. 이제 가리는 열매 비대하는 데 관여를 하기 때문에 우리가 주로 이제 하우스에서는 이제 인산가리를 이제 많이 이제 관주를 해줍니다. 열매를 달고 크게 만들기 위해서, 어, 아까 말대로 인산은 당도와 관련이 되어 있고 때깔이나 당도와 관련되어 있고 카리는 이 비대 크기에 관여이기 때문에 너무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 인산은 열매 당도, 가리는 열매 크게 만드는구나. 그리고 이제 칼슘이 있습니다. 인산 칼슘. 특히 장, 그 유월 달에 흐리거나 이제 날씨가 좋지 않을 경우에는 인산 가리보다는 인산 칼슘을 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 노지에서 거의 우리가 수확을 해서 대부분 직거래를 하기 때문에 크기도 중요하지만 단단해야 됩니다. 그래서 달고 단단해야 우리가, 어, 이와 수확을 해서 이제 고객들이 물건을 받을 때 아무런 이상이 없어야 됩니다. 그 그래서 이제 인산 칼슘 한번 주고 그 다음에 인산 가리 한번 주고 이게 번갈아 가면서 주면은 열매도 큰, 어, 달고 크게 또 단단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와 같이 이렇게 농가분들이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유월달, 지금 이제 삼월 지금 이제 중순이 넘었으니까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사, 오, 육, 석 달 있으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수확이 됩니다. 그 남부지방은 유월 초부터 수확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관주해 줄 때 인산 가리라든가 인산 칼슘, 내가 이쪽 날씨가 좋다 할 때는 인산 가리, 그리고 아, 아무래도 날씨가 좋지 않을, 않을 때는 인산 칼슘을 주해서 달고 단단하게, 달고 크게 만들어야 됩니다. 이제 우리가 봄에 이제 보통 이제 비료를 한 번 주고 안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주로 복합이라든가 유박, 유박, 복합 유박이라 이런 것들을 주고 한 번 많은데, 어, 최상품 열매를 달고 크고 단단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그 시기, 시기에 맞게끔 그 비료를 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인산가리, 인산칼슘 뭐 다 예를 들어서 너무 복잡하게 생각할 것입니다. 질소는 성장입니다. 나무 수세를 키우고, 인산은 열매, 열매를 달게 만드는 데 관여하고, 그 다음에 가리는 열매를 키우는데, 그러면 제가 아까 말씀했듯이 아, 열매를 달고 단단하게 만들어야겠다 하면은 인산 칼슘을, 그나마 관주, 이제 어, 착색이 너무 이제 이, 어, 수확할 때 주는 것보다 수확에 들어가기 직전, 이제 착색이 이제 시작되려고 할 때부터 미리 줘야 됩니다. 미리. 그때부터 조금씩 꾸준히 관주를 해줘야 당도가 올라갑니다. 이 기후와 이 당도는 기후, 날씨가 좋아야 되고, 그 다음에 비료, 아까 같은 인산 칼슘이나 인산 가리, 그 다음에 수분 조절입니다. 수분. 너무 또 수분이 많으면은 당도나 저장성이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 가지 조건이 갖추어졌을 때 우리가 그 만족할 만한 그 열매를 생산해서 이 고객들에게 판매할 수가 있고 직거래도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 이제 공판장 같은 경우는 이 크기에 신경을 쓰기 때 크기를 씁니다. 하지만 이 직거래는 대부분 지인들을 통해서 이 열매가, 열매를 이 판매하기 때문에 이 세 가지 크기, 저장성, 당도 모든 것을 이 세 가지 조건을 해야만이 우리가 제 가격을 받고 또한 경쟁력이 있습니다. 이 무가온 하우스에서 이만, 평균 뭐 이만 오천 원, 예, 삼만 원 받을 것을 우리가 노지에서 시설비를 투자하지 않고 노지에서 삼만 원, 이만 오천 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결국은 농사를 잘 져서 고객들에게 판매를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경을 더 많이 써야 되고, 특히 이 비료, 어떤 저번에 이제 저는 이제 견학을 많이 옵니다. 이제 견학을 많이 오는데 어디 이런 뭐 이게 교육을 가면은 뭐 비료는 크게 신경 안 써도 블루베리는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분들은 실질적으로 블루베리 농사를 이제 저희같이 고생하면서 짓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저희같이 지금 열매, 나이 종자를 계속 바꾸는데 계속 바꾸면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재배를 한 산 증인이고, 그분들은 이론적인 것에 아마 더 많이 치우치기 때문에 직접 현장에서 열매를 어, 생산하는 그런 농가분들이 아마 경험상은 더 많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제가 뭐 그런다고 해서 그분들에게 무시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고품질만이 살아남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인산 칼슘, 인산 카리, 당도를 올리려면 인산, 인산이 꼭 들어가야 한다. 거의 지금 영양제 같은 경우 시중에서 파는 영양제들이 보면 거의 인산입니다. 인산. 인산이 들어가 있, 아, 있기 때문에 당도가 올라온 것입니다. 그리고 비제제도 거의 카리 성분입니다. 우리가 알고 비료를 사용을 해야지 무작정 농약방이나 비료가에 가서 그냥 달라고 하면은 안 됩니다. 우리가 알고 인산 칼슘, 인산 가리, 그 기후에 그 우리가 수확할 때 이제 비가 많이 올 경우에는 인산 카리보다 인산 칼슘 달고 단단하게, 그리고 날씨가 좋은데 열매를 좀 더 크게 만들어야겠다 그러면 인산 카리 이와 같이 주고 칼슘도 번갈아 가면서 한 번씩 주면은 아주 좋은 열매를 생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메도우락이 저장성이 워낙 좋기 때문에 여기에서 아, 아까 말한 대로 인산 칼슘이라든가 인산 카리를 이제 줘서 좋은 열매를 생산하려고 합니다. 또 어떤 분은 그럽니다. 아, 이미 바삭고트를 뿌렸는데 또 비료를 줘야 되냐. 그렇지만 더 좋은 품질을 만들기 위해서 이 바삭가트는 고트는 이제 기본 비료라 생각하고 저는 별도로 인산 칼슘과 인산 카리를 금년에 관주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동영상을 이게 보시는 분들도 한번 올 금년에는 한번 인산 칼슘과 인산 카리는 수용성 물에 타서 이 관주 비료 그거를 꼭 구입을 하셔서 한번 사용을 해 보시면 이 당도라는 걸 느끼게 될 것입니다. 자, 오늘은 인산, 인산의 중요성, 당도를 올릴 때 어떤 비료를 써야 되냐에 대해서 올렸습니다. 자, 다음에는 이제 칼슘, 이, 이 칼슘과 이제 붕소, 이 마그네슘이 대, 대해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자, 오늘 감사합니다.